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무등의 아침 정길훈입니다. 매우 강한 태풍 힌남노가 한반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은 오늘부터 태풍의 영향권에 들고요. 내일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 태풍에 가장 가까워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현재 남해안의 여객선 운항은 전면 중단됐고요. 선박들도 안전지대로 피항을 마쳤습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 등 각 자치단체도 공직자 비상근무 체계를 가동하고 태풍에 대비하고 있는데요. 이번 태풍이 상륙하는 시점에 중심기압은 구백오십 헥토파스칼, 순간 최대 풍속은 초속 사십삼 미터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가로수가 뿌리채 뽑히고, 어, 달리는 기차가 탈선할 정도의 위력이라고 하니까요. 태풍 피해 없도록 단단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출발 무등의 아침에서는 남윤선 기상캐스터와 함께 태풍의 진로와 영향 살펴보고요. 월요일에 고정 코너죠. 오승용의 안구정화 시간에 한 주간의 정치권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구월 오일 월요일 출발 무등의 아침, 이 시각 주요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여수 거문도와 초도, 남해서부 동쪽 먼바다와 남해서부 서쪽 먼바다, 서해 남부 남쪽 바깥 먼바다, 서해 남부 남쪽 안쪽 먼바다에 태풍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또 흑산도와 홍도, 진도, 완도, 해남, 강진, 장흥, 순천, 광양, 여수, 보성, 고흥에는 강풍주의보가, 진도와 완도, 해남에는 호우주의보가 각각 내려졌습니다. 태풍 북상으로 남해안의 여객선 운항이 전면 통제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선박 이만 칠천여 척은 항구와 포구에 피항했습니다. 이번 태풍은 내일 새벽에서 아침 사이 광주와 전남 지역에 가장 근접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밤 서해 남부와 남해 서부 해상의 해수면이 높아지는 시기여서 폭풍 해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교육당국이 태풍에 대비해 일선 학교의 휴업이나 단축 수업 등을 권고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과 전라남도 교육청은 태풍이 지나는 동안 원격 수업이나 등하교 시간 조정, 임시 휴업 등을 학교장 재량으로 시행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이 시각 현재 교통 상황 알아봅니다. 심은주 리포터.
네, 이 시각 출근길 시내도로 지체가 되는 구간이 많습니다. 월요일 출근길답게 외곽으로 나가는 길로 지체가 되고 있고 고속도로 나들목 주변 도로에서도 더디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화사거리에서 동광주 나들목 진입하는 차량들 정체가 되고 있고 문화사거리에서 무능 나들목 방향도 서행 속도로 지나고 있습니다. 우남사거리 중심으로도 교통량이 많은 구간입니다. 죽봉대로는 광천 이교부터 속도가 떨어진 차량들 동운 고가도로 방향으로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동운 고가도로에서 우남사거리 방향도 더디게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우남사거리에서 중외공원 삼거리를 지나 박물관 방향으로 진입하는 차량들은 서행 속도로 지나고 있고 중외공원 삼거리에서 서광주 나들목 진입으로는 고속도로 진입하는 차량들이 정체 속도로 지나고 있습니다. 비거리대로는 독림 나들목에서 개수사거리 방향으로 우석교부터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무등대로는 상무교차로에서 운수 나들목 방향으로 서행 속도로 지납니다. 오늘 태풍 영향으로 제주공항이 급병풍특보가 내려진 상태여서 광주공항에서 제주로 가는 항공편 운항이 결항된 상태입니다. 오늘 항공기 이용할 분들은 운항 여부 확인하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고속도로에서는 출근 교통량이 많습니다. 호남고속도로는 천안 방향으로 가는 길 동광주 나들목에서 용봉 나들목 방향으로 서행 속도로 지나고 있고 서광주 나들목에서 독림 나들목 방향은 지체가 되고 있습니다. 반대 순천 방향으로는 산울 나들목부터 속도가 떨어진 차량들 독림 나들목 방향으로 지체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태풍 힌남노가 빠르게 북상하고 있는데요. 남윤성 기상캐스터와 함께 자세한 태풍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현재 태풍 힌남노 어디까지 왔습니까?
네, 현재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는 서귀포 남남서쪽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여전히 중심기압 구백삼십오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사십구 미터에 달하는 매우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정쯤 서귀포 남쪽 삼십 킬로미터 해상으로 제주에 아주 근접하겠고요. 내일 새벽 여섯 시에 부산 해안을 지나 점차 울릉도 또 일본 해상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그러면 광주와 전남 지역은 언제쯤이 가장 고비가 될까요?
지금 경로대로라면 광주 전남 지역에 가장 가깝게 지나는 시간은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가 될 텐데요.
네.
완도가 내일 새벽 세 시, 광주와 여수가 새벽 다섯 시, 광양이 새벽 여섯 시쯤 가장 가깝게 지나겠습니다. 아직 거리가 꽤 멀리 있는데도 워낙 세력이 크다 보니까 벌써 곳곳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네.
우선 태풍 전면에서 만들어진 비구름대가 유입되면서 제주의 일부 지역은 어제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 안팎의 폭우가 쏟아지기도 했는데요. 광주 전남 지역도 현재는 대부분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고 있지만 빗줄기가 점차 강해지면서 오늘 밤 사이에는 전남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 시간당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그 밖에 광주 전남 지역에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물폭탄이 쏟아질 수도 있겠습니다.
네.
시간당 강수량이 상당히 많은데 전체 예상되는 강수량은 어느 정도 됩니까?
네. 광주 전남 지역에 백에서 삼백 밀리미터고요. 많은 곳, 전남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사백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강한 빗줄기가 예상이 되는 진도와 완도, 해남에는 벌써 호우주의보도 발효 중입니다.
이번 태풍이 비도 비인데 바람도 되게 강하다고 하는데요. 어, 이미 전남 해안 지역에는 강풍주의보도 내려졌죠?
네, 그렇습니다. 여수와 순천, 진도 등 전남의 열 개 시군과 도서 지역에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까지 최대 순간풍속이 전남 남해안이 초속 사십에서 육십 미터, 전남 서해안은 초속 삼십에서 사십, 광주와 전남 내륙도 초속 이십에서 삼십 미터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네.
현재 남해안에 예보된 초속 사십에서 육십 미터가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실 텐데요.
네.
보통 초속 사십 미터가 넘어가면 지붕이 날아가고 달리는 기차가 탈선이 된다. 초속 오십에서 육십 미터면 콘크리트 건물이나 구조물이 붕괴가 된다고 합니다.
네, 세네요.
엄청, 네, 엄청난 피해가 발생했던 태풍 매미에 버금가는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텔레비전과 라디오, 인터넷을 통해서 수시로 기상정보 확인해 주시고요. 태풍이 오기 전에 지붕과 간판 등은 사전에 결박, 저지대에 있는 주차 차량들은 미리 이동해 주셔야겠습니다. 또 주변의 하수구나 배수구도 미리 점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해상에는 이미 지금 태풍특보가 내려졌다고 하는데 또 폭풍과 해일에도 주의해야 한다고요?
네, 태풍이 점차 북상함에 따라서 해상 곳곳에 특보가 발효가 됐습니다. 현재 서해남부 남쪽 바깥 먼바다에 태풍 경보 발효 중이고요. 안쪽 먼바다와 서해남부 먼바다는 풍랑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오전 중에 태풍 특보가 대부분 먼바다로 확대가 되겠고요. 오후에는 광주 전남 육상을 포함해서 전 지역에 내려지겠습니다. 특히 이번 태풍은 폭풍 해일에 주의를 하셔야겠는데요. 태풍이 오는 시간과 만조 시간대가 겹치기 때문에 더 높은 파고가 밀려오겠습니다. 오늘 만조 시각이 남해안은 오후 네 시에서 저녁 일곱 시, 내일 새벽 다섯 시에서 일곱 시고요. 서해안은 밤 아홉 시부터 새벽 한 시인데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가 최대 고비인 만큼 저지대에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남윤선 기상캐스터였습니다.
안개가 걷히듯 구름이 걷히듯 시계제로의 정치판을 화통하게 말한다. 오승용의 안구정화.
정치권 이슈 짚어보는 오승용의 안구정화 시간입니다. 킹핀 정책리서치 오승용 대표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국민의힘 얘기해보죠. 오늘 전국위원회 열어서 어, 당헌 개정안 의결할 예정인데요. 어, 이와 관련해서 어제 이준석 대표가 기자회견을 열었죠.
네, 뭐 격정적으로 연설을 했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뭐 법원 판결도 무시하고 당헌당규를 졸속으로 소급 개정해서 스스로 부끄러움을 덮으려고 하는 행동은 반헌법적이다. 굉장히 강도 높은 음, 표현을 썼습니다.
당헌당규 졸속 개정에 대해서 어, 부끄럽고 개탄스러운 일이다. 뭐 이런 표현도 했고요.
예.
아마 전직 어, 그리고 현행 가처분 인용, 부분 인용되면서 대표인데요. 대표로서 본인이 소속된 정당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예, 어떤 비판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지적할 자유가 있다. 그래서 본인이 이야기했던 것들이 이런 그 헌법이 보장한 표현의 자유 범위 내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뭐 그런 표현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예. 기자회견 장소로 보수의 텃밭인 대구를 선택했어요. 어, 이른바 윤핵관은 물론 초선 의원들까지 직격했는데 대구 지역 초선 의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감정이 유쾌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저는 상당히 영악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네.
안희정 전 어, 충남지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그 당시 어, 제이피 사후에 어, 안희정 지사가 이제 충청에는 충청을 대표할 인물이 없다. 아, 라는 사자후를 토하면서 본인이 충청의 맹주가 되겠다. 어, 결국은 이제 충청의 맹주로 자리매김 됐었죠. 그 당시에 뭐 그 대선 자금 관련해서 어, 뭐 이런 유죄 판결을 받았던 것 때문에 이제 정치적으로 상당히 기로에 선 시점에서 어, 충남 지역에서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런 말을 함으로써 본인이 이제 충남 지역을 대표하는 지역의 맹주가 되겠다라는 포부를 밝혔던 어, 마치 그런 것과 비슷한 것 같다. 두 가지 메시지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선 어, 대구 지역의 초선 의원들이 박근혜 이후에 대구 지역을 대변할 정치인이 없다.
네.
아, 그리고 초선 의원들이라고 뽑아줬더니 윤핵관의 뭐 시다바리 정도 하고 있다. 뭐 각하 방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 정도로 어, 대구 초선 의원들이 이 지금 대안이 되지 못하고 있다. 두 번째, 어, 윤석열 대통령과 윤핵관들의 약점을 건드린 거죠. 근데 사실 본인도 거기에 해당이 되긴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박근혜 수사의 주역이었고요. 그리고 권성동, 장제원 이 탄핵을 주도했던 사람들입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이 대구 정, 대구 정치에 대한 미래가 박근혜를 죽이려 앞장섰던 사람들에 의해서 됐는데 이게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느냐, 탄핵보다도 더 위험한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결국 본인이 이 박근혜 이후에 대안이 될 테니 대구 시민 여러분께서 좀 나서서 심판해달라, 나를 지지해달라, 뭐 그런 어, 두 가지 분명한 목표가 담겨있는 어떤 연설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오 대표께서 조금 전에 시다바리 표현 쓰셨는데 제가 손발로 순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죄송합니다. 네.
국민의힘이 오늘 이제 전국위원회 열어서 어, 당헌 개정안 의결하고 새 비대위원장도 발표할 예정인데요. 어떻습니까? 어, 주호영 전 비대위원장이 또다시 선임될까요?
일단 대안이 없고요. 그리고 주호영만큼 어떤 이해관계에서 어, 벗어나 있는 중량감 있는 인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비대위원장 임명하고 법원의 직무정지에 의해서 지금 직무가 정지된 상태라서 특별히 이제 과실 때문에 정지가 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찰나에 법원 결정에 의해서 된 거기 때문에 주호영 어, 비대위원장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여전히 기회를 한 번 더 줘야 된다라는 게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런 정치적인 부담이나 사법부 판단에 의해서 리스크가 있다고 했을 때 다른 사람으로 바꾸려고 하더라도 그 정도 중량감 있는 인사 중에서 전당대회 당권에 초월한 당권을 생각하고 있지 않은 인사를 고르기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어찌됐건 비대위원장을 맡는다라는 것은 다음 전당대회에 출마하지 않는다라는 전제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네, 이제 그런 것들을 두루 봤을 때 마땅한 대안도 없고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마 어, 가, 어, 전국위원회에서 가결돼서 새로 비대위원장을 임명하더라도 주호영 외에 다른 대안을 찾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서 뭐 내부에서도 그렇고 지금 흘러나온 얘기들도 주호영 체제로 다시 가게 된다. 다만 비대위원 일부가 바뀔 수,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내부 의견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역시나 특별한 과실이 있는 게 아니어서 어, 뭐 얼마나 바뀔 수 있을지는 저는 좀 어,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봅니다.
국민의힘이 추석 전에, 추석 연휴가 이제 구 일부터 시작되는데요. 추석 전에 새 비대위 출범시키겠다는 계획인데 계획대로 될까요?
어, 저는 출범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뭐 임명하고 하면은 어, 비대위 출범은 큰 문제는 아니고 가능하리라고 보는데, 문제는 이 비대위가 지속 가능하느냐라는 문제.
지속 가능성.
네네. 예컨대 이준석 대표가 지금 비대위 효력정지 추가 가처분 신청과 당 전국위 개최 금지 가처분 신청을 같이 내놓은 상태입니다. 아마 비대위 위원장을 새로 임명해서 하면 또 아마 그에 대한 가처분 신청을 또 낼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판단이 될 것인가에 따라서 이 비대위가 임명은 된, 임명된다 하더라도 또, 어, 사법적인 리스크에 의해서, 어, 저, 어, 활동이 중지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막 법원 손에 국민의힘의 운명이 지금, 어, 쥐어져 있다, 손 위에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어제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서 음, 광주 복합 쇼핑몰 건립에 대해서 민주당이 정확한 입장을 내놔라 이렇게 밝혔어요. 왜 갑자기 복합 쇼핑몰 이슈를 꺼내들었을까요?
네, 일단 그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 민주당이 복합 쇼핑몰에 대한 정확한 입장을 밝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기업의 자유진, 자유로운 진출을 허락할 것인가, 아니면 또다시 시민단체와 협잡해 광주 시민의 염원을 짓밟을 것인가, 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시민, 지역 시민단체가 요구했던 민관협의체 구성에 의해서 복합 쇼핑몰 유치가 좌절될 위험이 있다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게 좀 뜬금없는 이야기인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이제 복합 쇼핑몰 민관협의체 구성과 관련해서도 같은 시민사회 내에서도 다른 주장들도 있고, 네, 그리고 광주시 입장에서도 과거 뭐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야기했던 과거 오, 육 년 전에 그 사례와는 또 다르게 접근하고 있고 시민들의 찬성 여론이 높기 때문에 그런 프로세스로 진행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아무튼 뜬금없는 이야기를 해서 이, 이 배경이 어떤 것이 있을까 뭐 여러 가지 뭐 추정은 하고 있습니다만, 근데 뭐 정확하게 어떤 배경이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목소리가 나오죠.
아마도 지금 어, 비대위 전국, 전국에서 어, 이쪽 상황 어려운 상황인데 어, 민주당의 핵심 지역인 광주 상황을 좀 끌어들고 와서 좀 물타기를 하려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해석도 되지만, 그러기엔 또 너무 지역적인 문제여서 아무튼 좀 뜬금없는 언급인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글을 읽어보니까 복합 쇼핑몰 반대를 호남판 러다이트, 이게 이제 영국 산업혁명 시기의 기계 파괴 운동이잖아요. 호남판 러다이트 운동이라고 했는데 좀 표현이 너무 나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지역사회에서도 이제 시민사회단체도 이제 이념적으로 좀 분화를 했지 않습니까? 어, 조금 진보적인 성향의 시민단체가 있고 보수적인 성향의 시민단체가 있고, 보수적인 성향의 시민단체에서 주장했던 것들이 예, 광주의 시민단체들, 일부 시, 진보적 성향의 시민단체들이 관과 어, 합작해서 결국은 기업의 어떤 기업, 기업의 압박, 어, 반대를 통해서 어떤 기업의 자원들을 공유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비판들을 했는데, 그런 비슷한 맥락이 아마 권성동 원내대표의 글을 통해서 반영이 된 것 같긴 한데요. 어, 좀 너무 나간 측면들이 있고, 그렇게 한다면 아마 복합 쇼핑몰 유치에 대한 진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그걸 좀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좀 비판의 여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도 에스엔에스에 반박글을 올렸는데요. 어, 정부와 여당이 지원책부터 내놔봐라. 그런 글을 올렸죠.
일단 정부와 여당이 내놓을 수 있는 지원책이 강기정 시장이 얘기했던 구천억 원은 아니라는 거고요. 어, 그 점은 어, 강기정 시장의 어떤 접근법도 분명히 비판받을 여지가 있습니다. 복합 쇼핑몰이라는 것이 결국은 기업이 투자 가능성을 타진해서 민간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고 행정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은 그 허가와 관련돼서 규제라든지 여러 가지 또 피해 대책 등에 대한 어, 어떤 플랜들을 마련하는 게 행정의 역할이지 복합 쇼핑몰 유치를 계기로 구천억을 요구해서 이거 내놓으라라고 떼쓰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이 뜬금없는 복합 쇼핑몰 무산 그 운운하고 있는 권성동 대표도 문제지만 구천억 지원책부터 어떻게 할 건지 어, 밝히라고 하는 것도 저는 뭐 설득력은 떨어진다고 봅니다.
예, 민주당 얘기해보죠. 검찰이 이재명 대표 선거법 위반 혐의 관련해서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포토라인에 설까요?
그게 목적인 것 같습니다. 검찰에서는 포토라인에 세우는 것. 근데 사실 저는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사법 리스크와 관련된 사안들이 있습니다.
네.
그중에 왜 선거법일까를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공소시효가 구월 구일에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 전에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되는 거고, 지금 검찰의 사법당국의 입장은 이건 무조건 구월 구일이 공소시효 만료이기 때문에 구월 팔일에는 무조건 기소를 할 거라고 봅니다.
네.
다만 소환조사를 거친 후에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인데, 소환조사를 해서 달라지는 것은 딱 하나죠. 포토라인에 서는 것과 서지 않는 것. 결과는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 부분과 관련해서 검찰의 의도와 어떤 접근법은 명확한 것 같은데, 어, 과연 이재명 대표가 어, 이 소환에 응할 것인가 말 것인가. 저는 굳이 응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포토라인에 선다는 부담은 있지만 이 선거법 사안이라는 것이 허위사실 유포이지 않습니까? 어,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백현동 용도 변경을 국토부가 협박했다. 근데 어, 수사당국이 조사, 조, 수사를 해보니까 관련 공무원, 공문 다 봐도 협박한 흔적이 없다. 그러니까 명백한 허위사실이다. 어, 라는 거고, 민주당 입장은 이건 어, 주장이지 정치적인 주장에 불과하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례들을 법, 뭐 법조인은 아닙니다만 기존에 이제 검찰이나 이런 허위사실 유포와 관련된 사례들을 쭉 보지만 허위사실 유포 관련해서 백만 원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그런 어떤 형을 유도하기가 매우 어려운 사안입니다.
네.
그래서 검찰은 몸풀기 기소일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굳이 이 거기에 저항하면서 이렇게 뭐 할 필요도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민주당이 오늘 의원총회 열 예정인데요. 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을 추진할 건가 말 건가 이걸 지금 논의할 예정이라고도 하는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두 가지 가능성 다 있는데 우선 당장 어, 이재명 그리고 김혜경 씨에 대한 어떤 기소가 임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그에, 그에 상응하는 압박 카드가 김건희 여사 카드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요.
네.
이게 이제 에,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의 대처에 따라서 이것이 자칫 자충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컨대 입건해서 투명하게 수사받겠다라고 했을 때 민주당이 할 수 있는 얘기가 없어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더 수세에 빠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지는 이해가 되고 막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민주당이 검토할 수는 있고 발언을 할 수 있겠다지만 이 접근은 정말 실제 그걸 실행에 옮기는 문제는 민주당 입장에서도 신중할 필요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민주당의 그 지난달 당대표 경선 과정에서도 사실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관련된 공방이 있었는데요. 취임하자마자 지금, 음, 부닥쳤는데 이 대표의 다른 의혹들, 어, 거기에 대해서도 검경 수사가 확대될 것 같죠?
네, 뭐 그건 뭐 모두가 예상하는 부분인데 근데 여야가 상당히 좀 지금 어 정도에서 벗어나 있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여당은 정치적으로 풀 문제를 사법적으로 풀고 있죠. 법원의 손에 의해서.
네.
반면에 야당은 사법적으로 풀면 될 것을 정치적으로 정치적인 문제로 끌고 와서 풀려고 해서 더 이걸 일을 어렵게 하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앞, 앞서 말씀드렸듯이 선거법 위반과 관련된 문제는 사실 당선 무효형까지 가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사안이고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뭐 경기도 법카 문제, 대장동 문제, 백현동 문제, 뭐 이재명 어, 대표와 관련된 것들이 있지만 이것의 범죄 구성 요건을 완성해서 기소하기가 만만한 문제는 또 아니라는 겁니다. 또 시기, 시기도 많이 흘렀고요. 이제 그런 문제는 사법적인 프로세스로 대응하면 되는데 이걸 너무 정치적인 문제로 끌고 오면 민주당 전체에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어, 여야 막론하고 지금 어, 이 어느 걸 중심에 놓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따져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정기국회가 개회한 지 오늘로 이제 닷새째인데요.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 검찰 소환 통보 이후에 여야 관계가 상당히 경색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네, 사실 여야가 충돌한 게 있나라고 사례를 찾아보니까 또 그건 없어요. 결국은 뭐냐면 여야관계 경색의 제일 원인은 여당도 그렇고 야당도 그렇고 내부 문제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여당 같은 경우는 지금 지도부 공백 상태라는 초유의 사, 사태에서 사법부에 의해서 지도부의 운명이 결정되는 상황에서 이 문제를 타개하기 위해서 이제 민주당에 대한 공세를 강화하고 있는 거고요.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문제가 본격화되니까 이 문제를 또 풀기 위해서 야당에, 여당에 대한 집권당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공세를 강화하는 거고, 결국은 양쪽 정당 다 내부 문제가 원인이 돼서 서로에 대한 공격, 이걸 이제 국회에서 정기국회를 그 공세의 장으로 활용하는 측면들이 있어서 결국 피해는 국민들만 보고 있는, 어, 어, 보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 문제는 뭐 바람직성의 문제로는 뭐 어, 얼마든지 비판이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 또 이런 문제를 갈등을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또 어, 불가피한 측면도 있고 당분간 국민 피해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네. 정의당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어제 비례 국회의원 총사퇴 관련된 당원 투표가 부결됐죠?
네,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높은 투표율이었습니다. 민주당 전당대회도 사십 퍼센트 넘지 않았는데 전당원 투표가 사십이 점 일영 퍼센트의 투표율이었고요. 어, 찬성률도 사십 점 칠오 퍼센트였습니다. 어, 굉장히 높은 투표율이었고 비록, 어, 부결은 됐지만 사십 퍼센트라는 것은 어, 결코 낮은 수치가 아니다. 부결되었지만 이미 사실 비례대표 다섯 명은 어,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어, 명예살인을 당했다. 뭐 이렇게 표현해야 적절할 것 같은데 이미 사실, 어, 정상적인 의정활동을 하기에는 이미 이 명예가 실추돼 있는 상태라는 거죠. 이 문제가 단순히 비례대표 다섯 명에 대한 문제는 아니고 그동안 정의당은 누가 뭐라고 해도 심상정, 뭐 사당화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예, 일 인 지배체제였습니다. 비례대표 공천이나 이 부분에 있어서도 심상정 대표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을 했던 거고요. 결국 지금 벌어지고 있는 문제는 그동안 노회찬 사후에 일 인 지배체제로 이어졌던 정의당에 대한 어떤 문제제기, 이 심상정 체제의 정의당에 대한 문제제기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비례대표 다섯 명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심상정에 대한 공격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정무적으로 풀어나가는 방법이 다섯 명의 비례대표 의원 중에 저는 한두 명이 이 뭐 대승적으로 사퇴를 발표하면서 타협과 어떤 절충을 모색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정도 정무 감각, 감각과 책임감이 있는 비례대표 의원이었으면 아마 이런 뭐 불신임 투표 대상이 되지는 않았을 것 같아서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봅니다.
네.
비례의원 어, 사퇴 권고를 위한 어, 당원 투표, 이것도 사실은 이제 정의당의 혁신, 쇄신 이걸 위한 건데 문제는 그 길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지금은 대결 구도로 가고 있다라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전당원 투표라는 것들은 대화의 단절을 전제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 이전에 아마 저는 내부적으로 당 혁신을 둘러싼 여러 가지 요구들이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니까 결국은 비례대표 다섯 명에 대한 어, 불신임 투표라는 초유의 카드를 꺼내든 것인데, 이것이 더 큰 어떤 정의당의 발전을 위한 어떤 어, 불가피한 어, 과정인지, 아니면 이것이 정말 정의당의 공멸로 가는, 지금 뭐 정의당이 무존재다 뭐 이런 표현들을 쓰던데 이렇게 가는 어, 절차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킹핀 정책리서치 오승용 대표였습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